꿈을 꿨어. 집으로 돌아가는 꿈이지. 여기서 대문을 열고 나가면 길고 좁은 골목이 보이는 거야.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서 골목을 빠져나가면 어느새 창덕궁 문 앞이 되는 거야. <laughs> 얼마나 좋아? 아, 믿을 수가 없어서 나는 막 뛰어가. 대궐에 들어가 보면 어머님이 문 앞에서 기다리시지. 아버님하고 두 분이 웃으시면서 덕혜 오는구나, 어서 오너라 하시지. 근데 반가워서 가까이 가려 하는데 발이 떨어지지가 않아서 몸부림을 치는 거야. 아, 한 걸음만 떼어놓으면 어머니 손을 잡는데 아버님께 무서웠다고 여쭐 수 있는데 발이 떨어지지가 않아서 괴로워하다가 개곤하지.